귤과 딸기를 샀습니다. 며칠 뒤에 월남쌈 해먹자, 엄마. 카레 우동 먹고 싶어서 우동사리 샀어요. 자루가 해주겠죠. 갑자기 새우장, 닭볶음탕, 광어랑 연어 사고 얘는 아귀 샀어요. 아귀 맑은 탕 해먹으려고.
이게 뭐야?
음. 이제
몇 개 되지도 않아.
음, 맛있다. 골뱅이. 음.
이게 너무
음.
심심하지? 간 좀 더 해야 돼. 아니, 물다니까.
여러분, 우리 자루가 사고 쳤어요. 컵을 렌지에, 그 물컵을 데피다가 컵이 금갔어요. 야무지게 금갔네?
어, 깜짝 놀랐어. 절대로 전자레인지에 하면.
이거, 이거 저, 아, 잠깐만. 이거 진짜 야무지게 금간 컵. 고마웠어. 잘 가.
오늘은 엄마가 요리해주는 날.
엄마, 이거 간장으로만 하는 거지? 너 고춧가루 부탁해요. 끝이야, 이게? 너 재치기!
타르라?
음. 닭은 안 보이지만 완성. 맛있겠지?
맛있겠지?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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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이거 이거.
엄마 닭다리 하나.
접시 하나 줄 수 있을까?
엄마 접시 없어?
너 거에 줬잖아.
이건 내 그릇이고.
누가 방 꼈니?
아.
누가 방 꼈니?
자, 당장.
얘, 얘, 얘 넣어서 먹어. 비벼봐. 볶음밥에 맛있어. 아, 이거 좀 국물 좀 주려고 번들번들한 거 먹고 싶었는데.
나중에 또 하면 되지.
누구한테?
엄마가 좀.
어쩌지?